하나, 둘, 셋 하면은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어, 다른 게 아니라 저희가 마이크를 놓고 와서 어, 이 차 공연 때는 마이크를 지원을 받아서 마이크로 말을 할 테니까 일 차 때 조금 안 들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. 어, 저희 팀 이름은 디오비라고 합니다. 뭐라고요? 기억해 주시고요.
네, 여러분. 다, 다음 곡은 지금 금발머리 하고 계신 민석이 형 솔로 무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희 팀 이름은 디오비예요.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 했지? 네, 저희가 바보 멍청이처럼 마이크를 못 챙겨왔어요. 네, 그래서 두 번째 공연 때는 마이크를 빌릴 건데 첫 번째 공연 때는 마이크 없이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제 이름은 김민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제 이름은 화니라고 하고요. 어, 디오비에서 하고 음악도 하고 있어요, 저희가. 그래서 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강봉근이고.
안녕하세요. 저는 팀에서 안무 맡고 있고요. 올해로 스물두 살 된 이태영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네, 저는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고 이름이 두 글자예요. 성이 이름이 박, 네, 저희 팀 이름은 디. 저희가 이 차부터는 마이크를 가져올 거예요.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.
지금까지 디오비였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오늘 촬영해주신 사진이랑 비디오는 꼭 삭제하지 마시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디오비 하셔가지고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하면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! 어, 어. <laughs> 아, 지금부터 어,